안녕하세요. 수익의 달인 수달스탁입니다. 2021년 7월 29일 오전장 미리보기 시간입니다. 자, 편밤 되셨습니까? 증시도 간밤에 편안한 밤이 되었습니다. 요즘에 하루 이렇게 좀 세게 하락이 나오고 나면 그 다음 날은 또 귀신같이 이렇게 반등이 또 나옵니다. 결국은 이제 뭐 어떤 일관성 있는 방향성을 가지고 뭐 내려 뺀다던가 이런 흐름은 나오지 않고요. 중간중간 조정을 겸비해서 이렇게 크게 흔들면서 우상향하는 흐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시적인 흐름에서는 여전히 증시는 우상향을 가리키면서 가고 있는 중이다라는 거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뭔가 이제 또 뭐 특별한 재료가 있었다던가 뭔가 특별한 변동이 있어서 이런 현상이 나왔다라고 보기는 힘들고요. 그냥 시장 상황이 요렇다 정도로 <laughs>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냥 담백하게 받아들이고 이런 시장 상황이구나, 크게 크게 흔들리는구나 생각하면서 대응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제 한국장 체감으로 흔들림이 굉장히 컸습니다. 코스닥은 장중에 마이너스 1.5%를 넘게 내려 빼는 구간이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수달 패밀리 분들과 소통방에서 함께 보고 있으면서 비명을 한번 꽥 질렀었는데 <laughs> 그때 마침 또 남북이 이제 뭐 정상회담이 추진된다는 이제 외신 뉴스가 보도가 되면 한국에서 이제 속보로 전해지게 되면서 진짜냐 하면서 뭐 거의 뭐 남북 통일 분위기로 잠시 갔었죠. <laughs> 근데 그 뒤에 또 정부에서는 논의된 바 없다 하면서 또 선을 그어버리는 이런 행보를 보이긴 했었는데, 아무튼 그 와중에 지수 등락은 어마어마한 폭이었습니다. 코스피가 어떻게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긴 했었는데 이건 장 막판에 좀 반등을 해줘서 이렇게 됐던 거였고요. 중간 낙폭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서 뭐 결국은 계속해서 좀 이런 흐름이 나올 것 같아요. 어제는 코스닥 지수에서 자금 이탈이 굉장히 컸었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모든 걸 다 뒤집어서 다시 끌어올리기는 여건이 그렇게 녹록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흔들흔들하는 흐름 계속해서 이어지겠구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시장 상황은 이 정도로 정리해서 보면 될 것 같고요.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주요한 뉴스 하나 정도만 챙겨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네, 시장이 어느 정도 안도를 하게 하고 또 다시금 이제 정상화되는데 좀 영향을 미치기도 했었죠. 어제는 이제 오늘 새벽이죠. 한국 시간으로는 오늘 새벽에 이제 FOMC가 진행이 됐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성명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내용은 없었어요. 기준금리는 여전히 동결하는 걸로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통화정책 부분에서 이제 테이퍼링을 진행을 하느냐 마느냐 부분에서 뭐 지금 당장 착수하는 거는 여전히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래서 뭐 FOMC에서 이제 뭐 델타 변이 확산이 뭐 진행이 되고 있지만 연준에서는 이제 계속해서 정상화를 시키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다라는 걸 다시 확인한 정도. 그래서 특별할 거는 없었다. 그래서 뭐 앞에 얘기했던 것과 거의 동일하게 진행이 됐다라고 볼 수 있고요. 성명서 내용을 조금 자세히 들여다보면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이제 고용지표 부분에서는 원래는 이제 뭐 굉장히 뭐 고용지표가 그냥 강해졌다라고 했다면 이번에는 계속해서 강화되어 왔다. 사실 이런 성명서 문구 같은 경우에는 한 글자 한 글자의 의미가 굉장히 이제 <laughs> 많이 축약되어서 들어있기 때문에 한 글자 글자의 의미를 많이 따져볼 수밖에 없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살짝 표현하고 있는 게 뭐 앞서 발표할 때 내용보다는 확실히 이제 좀 많이 경제 상황이나 이런 거는 나아진 거는 인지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뭐 점점 이런 이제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스택을 쌓아간다. 금리 인상과 통화 정책에 이제 조금 이제 테이퍼링으로 들어가기 위한 절차까지 가는 길에 스택을 점점점 쌓아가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시장이 예상하던 범위 내에서 이런 결과가 나오다 보니까 FOMC를 경계를 해서 내다 던졌던 자산들이 다시금 이제 시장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어제 반등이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할 것이 없는 시간이었고 강한 폭락 이후에 강한 반등 나온 거 보면 우리 한국장에서도 좀 좋은 반응 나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일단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이제 시장 상황과 주요 뉴스 이렇게 정리해 봤는데요. 이 내용들 바탕으로 해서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저희 수달스탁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